청량리역을 출발한 우리 열차는 양평, 용문, 양동, 서원주, 원주, 제천, 영월, 예미, 민둥산, 하북, 고안, 태백, 동백산, 도계를 거쳐 종착역인 동해역까지 운행하는 무궁화호 제천육백삼십삼 열차입니다. 안전한 열차 이용을 위하여 부탁 말씀드립니다. 객실간을 이동하실 때에는 열차의 흔들림으로 인하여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선반의 물건은 떨어질 염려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어린이나 노약자를 동반하신 고객께서는 동반 고객님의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열차 내 화장실을 포함한 모든 장소는 금연구역입니다. 안전한 여행을 위하여 흡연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열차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식물을 드실 때에는 대화를 자제하며 조용히 취식해 주시고 드신 후에는 신속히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화나 통화가 필요하신 고객께서는 객실 밖 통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